네, 오늘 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죽곡면이고요. 여기는 브이유에프오, 지금 브이브이유에프오로 키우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가지가 양쪽으로 벌어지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 지금 와이어줄을 양쪽에다 대놓으셨거든요. 주지를 이쪽으로 눕힌 다음에 양쪽으로, 반대쪽이랑 양쪽으로 가지를 빼서 배치하시겠다라는 계획을 가, 가지고 계세요. 근데 농장주님이 브이유에프오인데 선단을 그대로 세워서 이런 상태로 놔두고 계시거든요. 이 방법이 잘한 선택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런 쪽으로 지금 이 상태를 모양을 잡으려고 이렇게 저 뒤에 있는 나무처럼 이렇게 눕혀 놓, 눕혀 놓으면 이 등에서 세력이 강하게 자라요. 여기다 이제 결과지를 붙일 건데 이쪽에다가. 그러면 선단이 크질 않아요. 눕혀 놓으면 많이. 일단은 얘를 눕힐 수 있는 정도의 굵기까지는 세워가지고 선단의 세력을 강하게 키워주고, 요 가운데 나오는 결과지들이 요 선단의 세력보다 커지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음. 나중에 얘를 이렇게 눕혀주면 얘가 충분히 다 큰 다음에 그 다음에 눕혀가지고 이 나무의 자리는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자다 요렇게 쓰겠죠. 요 선단 길이가 가장 높고 세야 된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요 결과지들은 선단의 가지의 세력보다 약하게 배치하는 방법이 미리 눕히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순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굳이 이제 간격을 이십 센티미터, 뭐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가지를 배치를 하는데 브이에프에서 이런 것들을 간격을 미리 잡아놓고 나머지를 자르면 남아있는 애들이 강해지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는 전제하에서, 어, 놔두는 것이 뭐 괜찮습니다. 어? 나중에 이렇게 가지가 안 나온 애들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 가지가 세워놨기 때문에 선단에는 가지가 나오지만 여기 아래쪽에서 가지 발생이 잘 안되는 나무도 있습니다. 근데 눕혀놓고 요 나무가 병에 걸리지 않고 나무가 정-, 건강하고 수세가 어느 정도 유지하면 이 가지를 눕혔을 때 가지 발생은 아주 잘 됩니다. 눈만 있다면. 그러니까 그 가지 받는 것은 그 다음에 해도 된다. 얘가 이 선, 이 주지의 길이가 먼저 충분히 자랄 때까지 키우는 것이 먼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잘 키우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